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김정마의 김기사입니다. 아, 제가 저번에 그 피씨에서 어, 누끼 따는 방법, 예, 이미지 배경을 지우는 방법을 어, 설명해 드렸는데요. 일부에서는 이제 리무브 비지라는 웹사이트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고, 아, 이 부에서는 아, 픽슬러라는 웹사이트를 이용해서 어, 누끼 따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아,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제 리무브 비지라는 사이트도 이제 좋은 사이트지만, 아, 픽슬러라는 어, 웹사이트가 더 여러분께 여러모로 괜찮은 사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리무브 비지라는 사-, 웹사이트를 이용하면 고화질로 이미지 배경을 지우기 위해서는 이제 유료 결제를 해야 되지만, 아, 픽슬러라는 사이트는 그에 반해서 아직까지는 아, 고화질로 어, 이미지 배경을 지울 수 있고, 또 오늘 알려드릴 그 누끼 딴 이미지의 테두리까지 만들 수가 있어서 어, 더 괜찮은 어, 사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저도 이제 픽슬러라는 사이트를 알기 전에는 이제 핸드폰에서 그 리무브 비지라는 어플로 누끼를 따고, 그다음에 픽셀랩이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어, 테두리를 입힌 다음 다시 피씨로 옮겨서 어, 작업을 했었는데요. 아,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은 그런 번거로운 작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네이버 창에서 이제 그 픽슬러라는 사이트로 접속해서 한번 테, 어, 테두리 입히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글로 픽슬러, 예, 치시고요. 예. 그러면 온라인 사진 에디터 뭐 픽슬러 닷컴 뜨죠. 예, 요거를 클릭해 줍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뭐 픽슬러 이 버전이 있고 픽슬러 X 버전이 있는데, 아, 누끼 딴 사진에 어, 테두리를 입히기 위해서는 픽슬러 이 버전을 예, 선택하셔야 됩니다. 예, 클릭하면 예, 뜨죠. 자, 여기서 이제 이미지를 열어야 되는데, 어, 이미지는 제가 저번 시간에 누끼 딴 이미지, 예, 한번 불러오겠습니다. 자, 이 사진에서 어, 지금, 어, 여기 보면 필터 있죠. 예, 필터에서 아웃라인, 예, 클릭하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, 어, 테두리가 입혀집니다. 아, 여기서 여러분이 뭐 색깔을 바꾸셔도 되는데, 어, 뭐 빨간색으로 하시든 파란색으로 상관이 없는데 보통은 흰색을 많이 하죠. 저는 제대로 이, 어, 테두리가 입혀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제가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그리고 규격은 이제 그 두께, 예, 두께를 조절할 수 있는 건데요. 예, 이거 너무 크게 하면 이상하죠. 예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십이나 뭐 구, 구 정도, 뭐 십이, 뭐, 예, 십 근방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고, 불투명도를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이걸 줄이면 흐려집니다. 예, 불투명도가. 예, 알아서, 어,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, 어, 여기 아웃라인만 있는데 요거도 클릭하게 되면, 어, 이미지 안에 있는 사진은 없어지고, 예, 아웃라인만 나타나게 됩니다. 예, 예, 그러시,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해제를 하시겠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고요. 예, 적용 누른 다음에, 어, 파일, 어, 저장, 저장을 누르시고, 어, 여기 보면은 뭐 피엔지, 뭐 제이피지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예, 그냥 여기 기본 세팅되어 있는 피엔지로 하겠습니다. 다운로드를 클릭하겠습니다. 예, 오 초 안에 뭐, 어, 여기 뭐 광고 뜨네요. 원래 그 무료 버전은 광고가 뜹니다. 뭐 이런 거는 뭐 여러분이 이해를 해, 해주시고요. 자, 닫기 누르시고, 어, 지금 다운로드 받아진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. 예, 제대로 지금, 어, 아웃라인이 입혀졌죠. 그래서 이거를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요. 예, 저희, 저 같은 경우는 아마 그, 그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 폴더에 아마, 어, 저기 뭐야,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예. 내 컴퓨터에 다운로드 폴더 있죠. 다운로드 여기 메뉴가 있죠. 예. 자, 이렇게, 예, 누끼가, 누끼 딴 이미지에 테두리가 잘 입혀졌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내용이, 아, 좋고 괜찮으셨다면, 예, 구독과 좋아요, 예, 알림 설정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.